가사가 달라졌던 것 같은데.
다들 다들 자신 있게 뭐 못한.
마시면서.
겁쟁이랍니다. 저랑 똑같이 겁쟁이랍니다.
그러니까 그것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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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지.
겁.
근데 그 뮤직비디오에 민경훈이 오토바이 타고 이청아가 나오거든? 그 봤어?
아, 저 몰라요.
그 민경훈이 그 라이더 그때 매우 핫한 그
뮤비는 안 봤어요.
술, 술, 술.
라이더 자켓이거든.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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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아, 너 그걸 모르구나.
네.
이런 거 치워야지.
아, 저.
하긴 그
아, 저 그 버즈 노래를 안 지 일 년도 안 됐어요.
아!
근데 그, 그 노래를 들어보잖아?
어?
그 뮤직비디오 보잖아?
어.
야.
지리지.
진짜야.
왼손, 왼손.
아, 이거 제가 미는 거거든요.
자, 그럼 오늘 가고 내일 열 시 전까지 무조건 오기.
오케이, 확인.
아니 열 시 전은 상관이 없어요.
안 오, 안 오는 사람
<laughs> 우리는 아홉 시
안 오는
누구든.
전까지.
사람 커피 쏘기.
안 온 사람 엠빵으로 커피 사기.
커, 커피 쏘기.
오, 오,
왼손.
그럼 다 같이 안 오면 한 잔씩 먹는 거 아니야?
가자.
어, 너 못 가.
근데 오지.
난 무조건 오지.
자, 심판은 요 둘이서 해요.
짠.
동의.
그러면은 어차피 둘이 올 테니까.
오세요.
나 무조건 오지.
난 자고 있겠다. 짠.
약속.
약속.
그럼 누가 사는 거야? 제일 늦게 온 사람이?
오케이.
늦게 온 사람
아이고,
늦게 온 사람.
여러 명.
어, 됐다.
어, 재밌겠다.
뭐 그들이서 가위바위보를 하든.
애플 앞에 봅시다.
진이는 약속 안 했는데?
진이 약속 안 했는데.
지금 가는 거야?
진이 했어요.
약속해줘.
저.
야, 진이는 뭐 어쨌든 한 잔해.
오케이.
뭐야? 아, 아,
어, 난 약속 안 했어.
음, 많이 해.
지금 뭐 하는데?
뭐?
그럼 약속 끝난 거지?
어, 오빠도 안 했잖아요?
네. 오빠 했어요.
나 했는데?
아, 미안, 나 미안.
그러면 보내자.
그건 뭐 그냥 뭐 격정적인 실험을 해라고 해도 알아서
보내고
아, 그렇군요.
하지. 적당하세요.
영장이는 내 동기니까. 영열이 형이 일단은 그 뒤에 얘기하고, 영열이 형이 그, 그 하령이 얘기하는 거 보면 그 너의 모든 걸 잘 챙겨줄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형이 디테일한 사람이란 말이야.
무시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형을 일단 먼저 따라. 그러니까 형이 하는 거를 의심하지 말고 따라.
저도 일단 일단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 의심하지 말고 따르면 충분히 결과가 있을 거야.
일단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예.
어, 그럴 거고.
내일 다 칼국수 먹으러 가요. 보고.
뭐, 뭘 보고야? 나도 보고. 저도, 나도.
영열이 형 비록 늦게 오지만
보고가 아니고 고고 아니야?
아, 보고였어?
저 일단 근데 믿는 게 있어요.
그런 거 걱정하지 마.
보고야?
예.
보고였어?
동희 오빠 내일
그렇게 하도 그.
그러면 세 개랑 한 개? 아니면 여섯 개.
내게 들고 와.
동희 오빠 한 번만 도와주세요.
응.
어, 왜 찍지 마세요?
아,